호세아 선지자 당시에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책망하셨습니다. 불의라고 하는 것은 의가 아닌 것을, 또 불법이라고 하는 것은 법이 아닌 것을 행하는 것을 말하는데, 그것은 생명길이 아니라 사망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때때로 선지자들의 눈물로 호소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짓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의를 행하는 것은 게을렀지만 죄를 짓는 것에는 그들은 상당히 부지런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서 멸망에 처하고 맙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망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남은 자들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셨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실 것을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하시는가? 회개하는 심령들에게 은혜와 사랑을 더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회개한 심령들, 과거에는 형편없었지만 이제 회심한 심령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가를 잘 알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제 오늘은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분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라운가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 시간 말씀이 증거될 때 새로운 소망과 하늘의 놀라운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으셨습니다. 큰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심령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주인의 자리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들어오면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에 보면 탐심은 곧 우상숭배다라고 말합니다. 이 탐하는 마음이, 세상에 속한 것을 탐하는 그런 마음이 이미 주님의 자리를 찬탈하고 그리고 원수로 주인 삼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죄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지만 이제 용서해 줄 테니 지난 일들, 어리석은 일들을 뒤로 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로 돌아오라 하십니다. 제 아무리 셀 수 없는 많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돌아오기만 하면 된다고 하십니다. 남편이 용서할 수 없는, 또 아내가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죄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부모가 용서하지 못하고 자식이 용서하지 못하는 죄라 할지라도 용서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사형 언도를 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국법에 의해서 국법이 준엄하니까 사형 언도 받고 결국 사형이 집행됐는데 그 이전에 그가 예수 믿고 지난 죄를 회개하면서 그리고 하늘나라 바라보며 찬송하는 중에 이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 이런 경우가 우리나라에서 많이 있는 편입니다. 이처럼 국법은 용서하지 못하고 또 국민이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돌이키기만 하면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심령을 기뻐 받아주시는지를 믿습니다. 이제 우리도 이제 그런 어리석은 길에서 돌이킬 때 주님, 제가 그런 어리석은 길을 걸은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 길을 걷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회심하고 고백한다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축복하실 것이라고 그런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4절 통해서 알 수 있듯이 회개하는 사람을 사랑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즐거이 저를 사랑하리라 하십니다. 즐거이, 그 말은 억지나 인색함이 아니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누구를 사랑하는가? 죄를 회개하는 자를, 죄에서 돌이키는 자를 사랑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잘못된 길에서 회개하면 저주는 모두 거두시고 다시 사랑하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 한국 교인들의 특징을 보면 죄의 길을 계속 걸으면서 용서받은 줄로 알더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부가 살아가면서 잘못된 이성교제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잘못을 유지하고 있는 동안에는 눈속임일 뿐이지 상대방으로부터 진정한 용서를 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눈속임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주님 앞에서의 삶도 그와 흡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온전히 회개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할 때 주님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로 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부부간의 사랑이 있어서 어떻게 사랑하느냐, 얼마나 사랑하느냐, 언제부터 언제까지 사랑하느냐, 이런 것을 물을 건 없습니다. 요즘에 보면 계약 결혼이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그것이야말로 정해진 날 동안에 어느 정도 의무 이행하고 그러면 끝나는 것으로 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부부의 사랑은 때와 장소, 기한 이런 것을, 그리고 정도 이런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또 부모 자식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가 아들에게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러면 되는 것이지 얼마나 사랑한다 하는 이런 장황한 설명은 필요 없는 것으로 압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갓난아이를 안고 온 아빠가 아이를 사랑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볼을 비비고 입을 맞추고 더 이상 다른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 이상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부부가 살면서 어떤 분들은 보면 남편의 입으로부터 사랑한다는 말을 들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그 자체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사랑한다는 말을 인색한 게 아니라 그런 환경 속에 자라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한다는 말 자체가 듣기도 어색하고 하는 건 더더욱 힘듭니다. 또 이렇게 부부들이 옆에 같이 앉아 계시지만 우리 손잡고 기도합시다 그러면 남의 손은 잡을 줄 몰라도 부부지간에 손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 우리가 살아왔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주님은 회개하는 심령을 기뻐하십니다. 핑계하는 사람은 은혜 밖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능숙하게 자기를 변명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물리치실 것입니다. 하지만 어린아기 같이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는 자에게 주님은 하늘의 놀라운 은혜를 더하실 것입니다. 자기가 옳다고 끝까지 주장하는 자는 심판하시지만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잘못을 회개하는 자에게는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주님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슬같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서의 이슬은 하나님의 은혜를 비유할 때 사용되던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슬로 비유한 이유는 이슬의 특징과 하나님의 은혜의 특징이 흡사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슬은 기운을 잃어가는 채소와 식물에 생명을 불어넣는 그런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 이제 마켓을 갈 때가 있습니다. 슈퍼에 들르면 거기에 그 분무기 가지고 야채에 물을 뿌려주는 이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또 생선 장사들은 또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입에다 물을 뿌려주는 그런 이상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스프레이 가지고 물을 뿌려줍니다. 그래서 촉촉하게 해서 그 신선도가 유지되도록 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슬을 하늘의 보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슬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지금이야 좀 그렇지 않습니다만 조금 추웠을 때 자동차를 그 주차장 노천에다 놔두면 아침에 성에가 잔뜩 끼어서 급하게 어디 나가려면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저 앞에 건물에 그 천막이 있습니다. 그 천막은 길 위에다 사실 진 것입니다. 거긴 길이지 거기가 개인 땅이 아닌데 거기다 이제 길 위에다가 천막을 짓고 어쨌든 그 천막에다가 앞유리만이라도 가려놓으면은 그 다음날 아침에 성에가 끼질 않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슬이 내려오다가 그것이 얼어서 성에같이 이렇게 변하는 것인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게 그렇습니다. 하늘로부터 이슬이 내려오는데 차광막이나 이런 것이 있으면 이슬이 목적물에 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그렇습니다. 은혜가 임하지 않을 만한 것들이 우리 속에 있다면 우리는 결코 은혜를 입지 못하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지 못하게 하는 게 무엇이냐? 성경에 보니 바로 죄와 악이라는 것입니다. 이 죄와 악을 우리가 붙들고 간다면 붙들고 가는 그 동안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죽은 나사로에게 임하니 죽었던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38년 된 중풍병자에게 임하니 그가 즉시 건강해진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만 하면 생명의 소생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가끔가다 저희는 그 상추를 먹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아내가 설명을 해줍니다. 설명 안 해주면 잘 모르겠는데 설명을 해주니까 알게 되는 것은 뭐냐면 식초를 탄 물에 상추를 씻어 잠깐 담갔다 꺼놔놓으면 그 싱싱함이 오래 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닌 게 아니라 더 아삭아삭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식초를 한두 방울 타면 그것이 소독 역할도 할 수 있는 것으로 이렇게 이해가 되니 소독도 하고 또 강건해진 그런 야채를 또 먹을 수 있으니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슬, 물은 진리를 의미하고 진리는 우리 영혼의 힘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이슬은 그냥 1년에 한 번 내리고 마는 것이 아닙니다. 또 이슬의 은혜는 우리가 한 번 입고 그 다음날 안 입으면 그것이 유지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늘 받아야 하는 것이지 난 과거에 은혜를 많이 받았어, 그것은 과거고 지금은 수분이 말라버린 비뚤어진 이런 상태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슬이 매일 내리듯이 매일 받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처음 예수 믿을 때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착한 일 할 때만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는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할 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아도 마치 세상의 어떤 물체 위에도 이슬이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40년 광야 생활 불순종의 기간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이슬같이 내렸고 그 은혜 중에 하나가 바로 만나입니다. 이 만나가 하루도 거르지 아니하고 그들이 농작물을 재배해서 그것을 먹기 전까지는 만나가 쉼없이 내렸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만나가 한 번에 쏟아져서 창고에 가득 쌓아놓고 40년을 먹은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먹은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주님을 공급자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공급자로 주님을 삼는다면 그러면 우리는 쌓아놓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은혜를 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지을 때도 만나는 계속해서 내렸습니다. 주시겠다는 날에 주시지 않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슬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우리는 단 하루도 1분 1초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식물이 매일매일 내린 이슬로 생기를 찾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한 그 이스라엘 지역에서 일부는 비가 내리지 않고 1년에 두 차례밖에 오지 않고 그리고 이제 건기가 대부분인 이런 지역인데 감사하게도 그곳에서 채소가 잘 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밤에 비 오는 것 이상의 엄청난 이슬이 내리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기드온의 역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소명을 받을 때 양털이 마치 짜서 물이 흘러내릴 만큼의 그런 그 기적을 그가 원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양털을 마르고 땅이 흠뻑 이슬에 젖는 그런 기적을 그는 요청합니다. 이렇게 그런 지역에서는 이슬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임함으로 농사가 가능할 정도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슬은 언제 내리는지 모르고 얼마나 임하는지 모르지만 우리의 삶에 넉넉하고 충만하도록 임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은혜는 살그머니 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이슬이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슬같이 나타날 때 여러 가지 나타나지는 것이 있는데 5절에 보니까 백합화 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백합화 의미는 성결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부지간에도 백합을 이렇게 이제 선물하고 또 신부가 백합에 비유되는데 그 이유는 순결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영혼은 인격적인 수양을 통해서나 또 학문 탐구함으로 또 선을 행함으로 우리의 심령이 성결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영혼이 깨끗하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추악한 세상 속에서 더러운 죄악 속에서 영혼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주님 오실 때까지 의의 세마포 옷을 보존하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 보니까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대단히 크고 견고한 나무 중에 하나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건축자재로 많이 쓰였다고 하는데 상당히 크게 우리나라의 그 강변에 있는 미류나무처럼 곧게 그렇게 굵게 자라는 그런 나무입니다. 레바논 백향목 같다는 말은 든든한 말씀 위에 세우겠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여기서 유혹하면 글리 넘어지고 저기서 유혹하면 글리 넘어지고 했었습니다. 여기저기로 넘어지는, 왜 그렇게 넘어졌는가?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가 깊이 박혀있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들에게는 휩쓸리지 아니하도록 뿌리가 말씀에 견고히 내림으로 튼튼히 설 수 있게 해주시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뿌리가 깊이 내리고 있지 않는 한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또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이 땅에 우뚝 설 수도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가지가 퍼진다라고 6절로 말씀합니다. 이 말은 영육간의 강건함의 은혜를 뜻하는 것입니다. 영육간의 그 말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을 때 그들은 영육간의 모든 것이 시들해졌었습니다. 영혼이 피폐해졌을 뿐 아니라 육신의 모든 것까지 앗수르나 블레셋에게 빼앗겨서 가난해버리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면 하나님께서 그 심령을 번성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부요함과 풍요함의 은혜를 더하시겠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니까 아름다움은 감람나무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모두가 감람나무같이 아름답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외향적으로 감람나무가 아름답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느티나무를 축소시켜 놓은 것 같은 그런 형체입니다. 그러니까 가지가 많이 퍼지고 그곳에 수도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이제 감람나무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올리브라고 말합니다. 수도 없이 많이 달리는 그 올리브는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쓰고 인간 생활에 음식 만들 때부터 그리고 육신의 질병의 치유서부터 안 쓰여지는 데가 없어서 하나님께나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름답게 된다 그 말은 이곳저곳에서 사랑받는 존재가 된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육신을 치장하고 자기를 단장하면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육신으로 치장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까지 아름답다고 인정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움은 인격과 삶에서 나타납니다. 인격과 삶에서 그리스도의 완성된 모습이 나타날 때 우리는 아름답다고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아름다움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그 향기는 레바논의 백향목 같다 그랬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향기가 발해진다 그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존귀하게 되고 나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누가 받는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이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누가 받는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다시는 죄의 길 가지 않겠노라고 소원하는 사람입니다. 회개 없이 이러한 은혜를 받겠다는 사람은 예수를 수십 년 믿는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얼마나 회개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많이 입느냐가 결정되어지는 것이고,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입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많이 받느냐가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해서 의인이 되는 것을 대단히 기뻐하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더 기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인이 범죄치 않고 자신의 의를 주님 안에서 계속 보존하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그 심령을 주님은 더 기뻐하시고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저 행하라는 말씀에 최선을 다했지만 우리 인간들은 불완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없어서 넘어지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 이렇게 저렇게 핑계대지 말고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다시는 그 길 걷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이슬과 같은 은혜를 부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를 책망해 주시는 것으로만 끝내지 아니하시고 회개하면 축복해 주시겠다고 소망의 말씀까지 허락해 주셨습니다. 거룩하신 주 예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이슬 같다라고 하셨습니다. 이슬 같은 주의 은혜 저희들이 사모합니다. 저희들의 우리 남은 삶이 이슬 같은 은혜로 충만한 삶이 되도록 주님 친히 주관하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